그랬죠. 아무튼 타워를 이렇게 때리면은 부들부들 하면서 누가 때려요. 안녕하세요, 남부정입니다. 이번 판의 탑가렌의 상대탑은 나서스 탑입니다. 나서스 탑 같은 경우에는 칠 점 구 패치 이후에 그죠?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어, 처음 만나보기는 하는데 기존의 파해법이랑 동일하게 해서 템트리를 올리면은 대응하기 쉬울 것 같아요. 태블망에다가 처형인의 대검 올리고 가시갑옷 가면은 무난할 것 같은데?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심연의 홀 이후에 올리는 식으로 하면은 미니언은 일부러 한 웨이브 흘릴게요. 그래야지 라인을 당겨줄 수가 있기 때문에. 나서스가 초반에 뭐 미니언 몇 개 먹는다고 해서 그게 아주 큰 일이 일어나는 게 아니니까
데마시아는 하나다. 예!
일단은 라인이 밀리도록 나서스도 치지 않을 거고 미니언도 나서스보다 좀 덜 칠 거예요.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칠 수 있는 미니언들도 최대한 덜 칠 거야. 어, 이런 식으로.
그, 너 자신을 믿어라.
어, 라인이 보통 이렇게 되면 밀려야 되는데 됐다. 이제 좀 밀리는 라인이 형성이 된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좀 당겨진 것 같아.
예!
자, 일단은 poking 한번 해주고, poking이 아니라 딜교 한번 해주고.
과감하게, 정의롭게,
이건 내가 볼 때 밀리는 라인인데?
정의로 심판하겠다.
아, 어, 밀리, 밀리는 라인 이제 성공한 것 같아요.
그, 그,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됐어. 이제 서서히 딜교를 좀 해줘야겠는데.
눈도 깜짝 안 한다.
아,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라인이 당겨졌으니까 이제 슬슬 레벨 사 때 각을 보겠습니다. 이 나서스는 제가 호구인 줄 알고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엔 라인을 지금 당겨놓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설계를 하고 있는 중인데 저 친구는 그걸 몰라요.
검으로
지금 라인 당겨지는 거 성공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라인이 당겨져 있죠? 이 친구 이제 미니언 못 먹어요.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자, 오면 뒤집니다.
제가 괜히 초반에 라인을 당기려고 공사를 친 게 아니에요.
죗값을 진영을 무너뜨려라!
Q스킬로 이속 풀어버리고 Q까지 찍어버리고 다음 턴에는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정도면?
그 우리가 곧 정의다.
어우, 이속, 이속이 나보다 빠르다. 어? 잡았다. 이름 잡았어요.
언제든
자, 요런 식으로 나서스 상대는 간단합니다. 초반에 라인 관리만 잘해주면 레벨 사 때 무조건 이기기 때문에 무난하게 따요 그냥. 아마 나서스는 복귀 텔레포트를 할 건데 그거에 대처해서 똑같이 저도 복귀 텔레포트를 하면 됩니다. 라인 관리만 잘해줘도 딸 수 있는 애들이 블라디미르, 나서스 이런 애들이에요. 초반에 미니언 몇 마리 좀 덜 먹고 늦게 치는 걸로 라인을 확실하게 당길 수가 있죠. 집에 한번 갔다 올게요. 자, 봅시다. 나는 근데 조금 태블망 말고 망자의 갑옷 가는 식으로 해야겠다. 아, 이거는 라인 밀리는 라인이네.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이럴 땐 또 빡 밀어주고요. 어, 어차피 오면 뒤지니까 이 자식은 언제든지 잡아먹을 수 있어요. 저는. 잡았다 이것도.
돌격!
어우, 이거, 야, 잠깐만. 뭐야 타워. 타워 뭐야 이거.
적에게 당했습니다.
말도 안 돼. 야, 방금 타워 판정 존나 이상했어. 야, 방금 이거 뭐야? 아, 뭐야 이거 방금. 야, 타워 판정 존나 이상했어요 방금. 방금 님들 봤어요? 야, 타워 사정거리 왜 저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농담 안 하고 진짜 저거 왜 그래? 와, 나 진짜 어이없다. 아, 점멸 썼는데. 아, 이거 봤어요 방금? 나 소-, 아, 솔직히 좀 어이없다 근데.
너 자신을
와, 말도 안 된다. 버그 같은데 방금. 와, 가끔씩 파, 타워가 존나 일찍 때릴 때 있거든. 공속, 공속 엄청나게 빨라져가지고 막 한 대, 한 대씩 더 칠 때 있거든. 방금 그거 올린 것 같은데 진짜. 타워 판정 존나 이상해. 왜 그래?
잊어선 안 된다.
어, 라인 말도 안 되게 뒤졌어 진짜. 얘가 라인 프리징을 하네. 돌았구나.
대신 맞아주고.
정의로 심판하겠다.
아, 말도 안 되게 죽었어요, 진짜.
진영을 무너뜨려라!
이건 나서스한테 일부러 맞아줄게요, 평타를.
악행과 싸워라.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잡을 수가 있죠. 아, 아까는 솔직히 말해서 타워가 존나 이상했고요. 어, 솔직히 말하면은 타워 때문에 뒤졌어. 말도 안 되게 뒤졌어. 전혀 죽는 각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되게 이상했어요. 방금은 미니언 어그로를 이용해서 어, 뭐야, 타워 왜 자꾸 나 때려? 왜 미니언 근처에 있는데. 아, 진짜 이상해, 이번 판. 아, 이번 판 내가 볼 때 진짜 이상해. 내가 실수한 거야? 지- 아니면은 진짜 오늘 이상한 거냐? 야, 좀 이상한 거 같아, 진짜. 야, 나 너무 억울해. 타워가 나 너무 많이 때려. 야, 이번 판 진짜 이상해요, 나. 야, 나 왜 이래? 내가 이상한 거야? 아니면은 진짜 타워가 이상한 거야? 야, 누군가가 나에게 말을 해줬으면 좋겠다, 진짜. 야, 객관적인 시선으로 봤을 때, 시청자 입장에서는 타워가 어때요? 님들이 보았을 때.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정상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전 너무 주관적인 입장이다 보니까, 그죠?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이게 나는 좀 이상한 게 맞는데, 님들이 보기엔 어때요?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내, 그냥 내, 내 실수야? 아, 내 실수야, 그냥? 어, 나 좀 이상해, 오늘. 어, 내가 이상한 거야? 저, 더 조심하자. 이런 날이 더 조심해야 되는 날이야. 솔직히 말하면 나서스 상대가 제일 쉽거든요, 가렌으로. 자꾸 이런 실수하면 안 되지. 내가 라인전 강의도 해줄 수 있고, 어, 나서스는 완벽하게 파괴하는 법 알려줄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자꾸 한두 번 죽어버리면 시청자들이 날 신뢰하지 못한다고, 그죠? 정말 쉬운데 그 타워가 난 좀 이상했어. 아, 빨리 밀자.
내가 선두에 서겠다.
가렌이라 맞는 거를 원래 좋아한다고? 아니, 그건 아니고 그냥 내가 시, 실수한 것 같아. 보니까는 이렇게 저를 일부러 때리게 해요.
승리가 눈앞에 있다.
그럼 미니언들이 나서스를 겁나게 때려요. 같이 때리면 돼요, 이렇게. 그럼 딜교 게이드. 평 Q 하면 죽어요.
불자 정의를 위해 폐하의 이름으로
Oh my god. 와, 이게 또 체력 회복이 살리는구만. 와, 너무 아깝다 저거. 그죠? 마저가 한 일이나 이나 정도, 이, 이 정도만 나왔어도 잡았을 것 같은데. 와, 진짜 너무 아깝다.
준비되어 있다.
되게 짜잘한 것 때문에 되게 좀 아쉽네, 이, 이번 게임은. 그죠? 되게 짜잘한 거 한두 개 때문에 되게 아쉬워져, 게임이.
우리가 선봉대다.
아, 좀 내가 하드 캐리 할 것 같긴 한데, 솔직히 말하면은 완벽한 영상을 원했는데 이 영상을 나중에 녹화본으로 보는 사람들이 좀 아쉬워할 거야, 그런 점들을. 아, 유감입니다. 집에 갑시다, 일단은. 가렌으로 전, 어, 쉬운 챔피언 탑 쓰리 안에 드는 나서스. 어, 그렇죠. 나서스 오공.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약간 요런 애들. 리신. 탑 리신, 탑 나서스, 탑 오공. 아, 근데 탑 오공도 은근히 어렵더라. 솔직히 말해서 탑 오공도 은근히 어려워요. 쉬운 거 같잖아? 마냥 쉽지가 않아. 오공도 점화 들고 오면은 가렌이랑 약간 삐까삐까해요. 그거는 있어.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아, 이게 첫 판이다 보니까 실수가 많이 나오는 모양이야. 그지? 되게 아쉬운 장면 많이 나와. 그죠? 이, 좀 이게, 나도 잘하고 싶은데, 의욕만 앞선다.
데마시아는 하나다.
잠깐만. 이거를 지금 지우면 약간 좀 손해일 것 같아요. 지금 지우러 가면 왠지 리신이 와서 저를 덮쳐서 죽이면 이, 미-, 이 많은 미니언을 다 놓치게 되잖아요.
두려워마라. 내가 간다.
도박을 하고 싶지 않아요. 왠지 지우러 가다가 리신이 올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전진!
도박하지 않을래. 좀 나중에 지울게요, 저거. 어차피 나, 내가 지울 수 있는데 리신 위치 확실해지면 그때 지우자.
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리라.
이거 어디 갔냐?
진영을 무너뜨려라! 예!
근데 다른 라인도 다 이기고 있네.
비열한 놈들!
그냥 우리 이기고 있네. 그냥 개 털고 있네요. 야스오인데 왜 이기냐고? 뭐 나도 몰라요, 그거는. 가게임 이어캐리가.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어. 이거 어디 갔냐?
저주받을 악당 놈들! 눈도 깜짝 안 한다!
라인은 계속 이게 프리징을 해주면 좋습니다. 나스 같은 상대 애들은 이렇게 라인 프리징만 해줘도 가렌이 그냥 이겨요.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그냥 이겨 먹어요. Q skill 바로 풀어버리고. 아, 이거 잠깐 피해줘야 돼요, 이거는. 나서스 궁극기는 에이피라서 좀 많이 세거든요?
너 자신을 믿어라.
데미지가 많이 들어와요, 이때. 퍼센 데미지인가 그럴 거야, 아마. 나서스랑 레넥톤이랑 궁극기가 비슷한데, 아무튼 에이피 데미지예요. 확실한 거는. 풀피야, 그리고 궁 한번 쓰면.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궁 없으니까 이제는 또 쉬워져요, 갑자기. 궁 없는 나서스는 난이도가 또 쉬워져요. 지금 이제 집에 가가지고 가시갑옷 하나 사올게요, 빠르게.
뭐야, 왜 집에 갔냐? 쟤는 집에 가면 안 되는데? 이상하네. 가시갑옷 사올 거거든요. 원래 태블망에다가 망자의 갑옷 이렇게 가려고 했는데, 태블망 가면 라인전에서 라인 프리징이 안 되고 라인이 밀릴 것 같아서 태블망은 안 살려고 했고, 나서스는 그냥 가시갑옷 이렇게 가져도 이겨서 이렇게 갈게요.
우리가
그냥 싸우면 됩니다. 이제는 무조건 이겨요. 궁이 없는 나서스기 때문에. 이건 땄어요, 그냥. 그냥 따면 돼요. 아, 이거 솔킬인데 원래.
선두에 서겠다.
어시 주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아, 괜히 와가지고 왜 미니언 뺏어 먹어. 마치 자기 없어도 따는 거를 내가 있어서 땄어 라는 듯한 그런 텃세 부리는 듯한 모습이야. 미니언을 나 주려고 한 적이 없는데. 미니언 왜 먹어? 내 거, 내 건데. 어? 일단은 라인전에서 압박은 계속합니다. 오버파밍 좀 할게요.
데마시아를 위하여
오공은 후반에 많이 쓸모 있는 듯 가렌보다. 에어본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씨씨기가 있으니까 쓸모가 많은 것 같아. 맞아. 어, 아 깜짝아.
우리의 흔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가렌으로 오늘 쿼드라 했다가 펜타 뺏겼어요. 아, 뺏겼다고요? 저런 저런. 잠깐만, 이제 서서히 얘가 조금 피흡이 있는 것 같으니까 처형인의 대검 슬슬 올려줄 타이밍인 것 같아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여기 아까 핑크와드였지? 핑크와드 지금, 지금 지우자. 지우고 레벨 십일 딱 찍고 집에 가서 처형인의 대검 사서 딱 돌아올게요. 오우, 핑크와드를 되게 많이 박는 친구네.
데마시아는
아, 근데 뭐야, 말파이트 왜 올라와?
데마시아!
왜 자꾸 싸우냐 너는? Q스킬로 그냥 나와서 더블 풀어버리면 그만이에요. 이것도 싸우면 이겨요 그냥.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안 와도 되는데 자꾸 왜 올라 그래? top에. 안 와도 돼.
눈도 깜짝 안 한다.
그냥 킬 뺏어 먹고 싶어가지고 올-, 올려고 하는 것 같은데.
승리가 눈앞에 있다.
진짜 도와주려고 오는 거는 아닌 것 같은데. <laughs> 그래도 보면은 미니언 뺏어 먹고, 어, 음, 음, 그, 그랬죠? 아무튼 타워를 이렇게 때리면은 부들부들하면서 저를 때려요. 이렇게 간단하게 그냥 타워 dive 이큐 딜교로 마무리 해버렸습니다. 타워는 그냥 깔끔하게 밀어버릴게요.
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리라. 진영을 무너뜨려라.
아, 나서스 상대 정말 간단하죠? 예, 그렇죠. 아, 이제 망자의 갑옷을 가주도록 할게요. 아니다. 처형인의 대검도 살짝 가야 되겠는데? 아, 잠깐만.
두려워 마라.
근데 이게 나이트봇을 내가 안 켰구나.
내가 간다.
나이트봇을 내가 안 켰어, 지금 보니까. 잠시만요. 나이트봇 is now leaving the channel. 좋습니다. 아, 생각해보니까 방송 키기 전에 나이트봇을 내가 키는 걸 깜빡을 했네. 오, 소라카 잘하네. 음, 좋구만. 좋구만. 이제 bottom 가가지고 애들 한번 죽여볼게요. 지금 궁쿨 타이밍이 한 십 초 남았거든요.
잊어선 안 된다.
그러니까 둘 중에 한 명은 무조건 조질 수 있겠는데? 야, 아무무 점멸 Q 한번 해보자. 궁 한번 쓰, 아이고. 궁을 좀 일찍 쓰지, 그냥. 둘 중에 한 명 무조건 잡았다고 했죠, 그래도. 네, 좋아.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어, 루시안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느낌이. 이쪽으로 와봐. 야쏘야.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응, 잡아버리고요. 내가 빈말로 잡는다고 한 게 아니었어. 잡을 수 있어서 잡을 수 있다고 한 거였어. 아, 킬딸 실패. 어, 이제 게임은 뭐 마무리가 근데 왜 이렇게 빨리 됐냐? 우리가 근데 전체적으로 다 잘했어요. 라인전에서 죄다 일 킬씩 먹고 이, 삼 킬씩 먹고 해가지고 그냥 무난하게 이겼어, 되게.
너 자신을
이건 뭉쳐있으면 말파이트가 우리한테 궁 쓸 거예요. 어, 궁가 안 나오게. 아, 이거. 아, 침묵인데요? 아, Garen은 역시 버그 챔피언이라 가지고. 아, 이거. 침묵을 박아 넣어도 상대방이 스킬 다 씁니다, 진짜. 침묵 영 점 오 초 버그는 좀 심각한 수준이라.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우리의 행적은 미래를 형성한다.
어, 리신이 악당이라서 지금 굉장히 맛있는 자태로 서 있는데 한번 들어와라. 그렇지. 아, 이거는 위험하고요.
데마시아는 하나다.
아, 그래도 잘 피했다. 이 정도면. 처형인의 대검 다음 템으로 가주, 어, 가주도록 할게요. 처형인의 대검을 가고 그 다음에 닌탑을 가자. 상대방의 에이디 비중이 높아서 죽음의 무도 가렌 해달라고요? 지금 그러면 지금의, 지금 죽음의 무도 한번 해볼까?
전진!
지금 죽음의 무도? 아, 뭐, 처음부터 죽음의 무도 가는 가렌은 솔직히 개쓰레기인데, 내가 죽음의 무도 가렌 해봤는데 그게 좋지를 않았어요. 아, 일단 게임이 끝났습니다. 아, 좋았어. 깔끔했어요. 예.
축배를 들어라 오늘을 위해 축배를 들어라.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만약 구독 버튼을 누르신 이후에 종모양 버튼에서 알림 설정을 하시면 생방송 때 알림이 가게 됩니다.